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오리지널 캐릭터 황제 펭귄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본명이 있는 캐릭터예요. 펭귄토라고 이거 있는데 그렇게까지 유명한 캐릭터는 아니더라고요. 검색해서 보니까 일본의 웹사이트에서 파생된 그냥 캐릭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굳이 그런 것까지는 알 필요 없고 그냥 바로 기본기 및 특수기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황제 펭귄의 기본기 및 특수기를 살펴보도록 하죠. X, Y가 공격이고요. 자, 다음 잡기. 가까이서 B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상대방을 들어 올리면서 공중으로 뛰어 올립니다. 다음 날갯짓. 자, 공중에서 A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날갯짓을 하면서 잠깐 동안 공중에 뜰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황제 펭귄의 기본기 및 특수기도 모두 살펴보았고요. 이제 필살기와 초필살기 그리고 AI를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황제 펭귄의 AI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상대 노진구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AI가 딸려 있다고 들었긴 했는데 과연 어느 정도인지 한번 살펴나 봅시다. 자, 여러가지 계속 기술 쓰면서 거리 벌려주고 필살기 쓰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의 AI는 있는 것 같네요. 자, 3연속 물고기.
자, 한 대만 맞으면 끝납니다. 끝났습니다. 자, 다음 상대 넘어가도록 합시다. 바로. 다음 상대는 도날드입니다. 시작합니다. 자, 사과폭탄 일단 깔아두는 도날드. 자, 도날사이드 커터. 자기가 깔아둔 폭탄에 다시 한번 자기가 당하고 마네요. 다시 한번 더 물고기 소환하고 공중에서 공격해보려고 했지만, 자, 도날사이드 커터로 오히려 역으로 공격을 맞아버리는 펭귄. 자, 멀리서 쏘는 거 잘 막아내고 있어요, 도날드. 다시 한번 더 공중에 뜬 거 도날사이드 커터로 때려주고, 자, 사과폭탄 깔아둔 게 데미지 주고요. 자, 둘 다 뭔가를 깔아두네. 자, 다시 한번 더 공중에 뜬 거 도날사이드 커터로 일단 해준 다음에 바로 초필살기로 콤보 들어갑니다. 자, 고드름 막아주고, 다시 한번 더 막아주고, 고드름 막아주고. 근데 고드름 치고는 색이 너무 노랗다. 야, 파도타기. 자, 한 대 맞으면 끝납니다. 한 대 맞으면 끝나요, 펭귄통. 자, 우리의 황제 펭귄 과연? 과연? 아, 결국 도날사이드 커터 맞고 쓰러지고 마네요. 자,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시작하자마자 초필살기를 쓰고요. 다 막아내고 있네. 자, 바로 돌격해서 대공기 날려줍니다. 저 생선 3마리 뿌리는 거 근데 의미가 있긴 있나 근데? 자, 연속 고드름. 다시 한번 더 대공기로 일단 데미지 주고요. 자, 공중으로 뛰어 올린 다음에 공중 콤보 날려주는 도날드. 어? 이번에는 펭귄 쪽이 이길라나? 아니네요. 자, unhappy 세트로 마무리하는 도날드. 끝났습니다. 자, 다음 상대는 쿵푸맨입니다. 쿵푸맨을 상대로 과연 어느 정도의 AI를 보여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물고기 깔아두고요. 자, 그리고 쿵푸맨의 송판을 대부분 다 피하지를 못하더라. 막기만 해. 약간 조금 다른 방식의 공격이라 그런가? 자, 연속 고드름 해봤지만 바로 잡기 당해버리는 펭귄. 자,
なかなかだな。
자, 다시 한번 더 송판 던지고요. 체력이 얼마 없습니다, 펭귄. 자, 다시 한번 더 저거 물고기 3마리 소환하는 거 의미 없어, 진짜. 데미지도 별로 없고. 아이고, 자, 쿵푸맨한테 뭐 발려버리는 펭귄토. 자, 은박지 소환하지만 데미지는 그닥이네요. 자, 송판. 자, 거리가 짧았다, 방금. 다시 한번 더 송판 던지지만, 자, 상쇄되고요. 자, 고드름. 자, 계속해서 다가가서 바로 콤보 내려주는 쿵푸맨. 자, 숄더 태클로 일단 벽 쪽으로 몰아줍니다. 자, 저 물고기 대체 왜 소환하는 걸까? 저 초필살기 저거를 만든 이유가 있을까? 자, 체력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펭귄토 과연 저 체력을 역전시킬 수 있을 것인지. 자, 어퍼컷 잘 피했어요, 방금. 하지만, 2단 발차기로 마무리 당하고 마네요. 자, 다음 상대 나루토입니다. 나루토를 상대로 과연 어느 정도 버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나루토 기부해주고, 자, 바로 다가가서 매치기 날려버리죠. 자, 어퍼컷 날려주고요. 자, 점프를 일단 생순 피해준 다음에, 자, 은박지도 피해주고, 자, 바로 콤보 들어가는 나루토. 공격 속도가 드래곤볼 파이터즈급인데 그냥. 다시 한번 더 나선한. 야, 결국 콤보 몇 번에 그냥 바로 당해버리고 마네요. 자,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고드름 피해주고, 다시 한번 더 계속해서 콤보 들어가는 나루토. 자, 빈틈을 노려서, 자, 고드름 머신건 적중 성공했습니다. 자, 선임 모드 활성화했고요, 나루토. 야, 계속해서 저러고 거리를 벌리면 안 되는데. 자, 고드름 다시 한번 더 막아주고 순식간에 거리를 좁힌 나루토. 자, 다시 한번 더 빈틈을 노려서 고드름 머신건 해보지만 바로 잡기를 당해버리고 마네요. 자, 공중나선환 들어가면서, 자, 지금 체력이 얼마 없습니다. 자, 마무리. 자, 대충 이 정도라고 보면 되겠네요. 노진구는 이겼지만은 뭐라 해야 돼? 약간 저 큰 노진구보다 약간 조금 위에 정도 등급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